희망친구 여러분, 4호선 460평성의 송존입니다. 오늘 게임은 쿠키런 킹덤입니다. 오늘은 두 마리가 출시됐는데요. 그리고 이거 그 쿠키였죠. 얘 나왔었죠. 얘도 이런 나중에는 차콜맛 쿠키하고 그리고 사이언트 솔트 쿠키가 두 마리가 출시됐습니다. 이제 뽑기에서 그리고 차콜맛 쿠키입니다. 에픽으로 나왔고요. 이제 마법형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법형 쿠키였다가 9개나 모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많이 모으기 전까지 시작했는데 어떻게 뽑을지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회 뽑기 시작해볼게요. 안되면 이거 안되죠, 그죠? 이거는 차콜맛 쿠키가 1회 뽑기 나온다면 이제 한번 나오죠. 됐죠? 이제 한번 뽑습니다. 오, 이제 도우에 하나 뽑았고 좀 뽑을 수 있어. 이걸? 이거를 뽑는다고? 이걸? 아니, 잠시만. 이미 나오나요? 나오죠? 이미 바로 나올 수 있을지. 몇 개 나오나요? 두 개죠? 이 안에 금손의 뽑기 갑니다. 에픽.
목소리를 낮춰주게.
네 번째 나왔었죠?
잠든 이들의 안식을 위해서.
아, 차콜맛 쿠키죠. 에픽을 나왔고요. 마법형 후방을 나왔습니다. 이번엔 네 번째 뽑기에서 나왔습니다. 차콜 뭐야? 아니. 바로 한 개 일성 달성 축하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끝났고요. 이제 고급 뽑기 갑니다. 이제는 고급 뽑기에서 여기 영상을 보급 뽑기에서 아직도 안 했거든요. 이전은 비스트 뽑기에서 비스트는 두엘을 못 뽑았거든요. 아쉽게 두엘을 못 뽑았기 때문에 이제 뽑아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나와주세요. 두엘 나와주세요. 두엘. 제발 두엘. 이미 나올 수가 있나 하다 볼게요. 몇 개 나오나요? 두 개죠? 얘가 사기는 대박 좋죠? 이번에 나올 다쿠카코 영혼석? 좋은걸? 포아발라? 그리고 이미 나오나요? 오! 달빛술사 쿠키. 제가 얘 제 좋은 애죠? 바로 뜨죠. 에만 나오나? 에필! 구미호맛 쿠키죠.
아들, 왜 작은 발 들고 있냐고!
한 개 나왔어요. 한 개. 지금 나오니까. 그리고 몇 개 나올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올릴게요. 이미 나오나요? 나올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 이제 안 나오면 바로 나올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나오나요? 오? 바로 나왔고요. 한 번 더. AM 도전이네. 뽑기는 안 했는데. 의작 제조처.
아니, 큰 바지를
두 개. 으짜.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두 개 나왔습니다. 이제 바로 나올 수 있을지. 레전더리 등급이죠? 바로 나올 수 있었다. 세 마리 나왔다. 세 마리.
아, 닌자죠, 닌자. 진짜 너무만 올라갔는데 한 번 뒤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가자. 끝. 마지막으로 끝입니다. 아, 이제는 차콜맛 쿠키의 못을 들어볼게요.
망자의 목소리가 들린다네. 침묵의 카타콤을 지키는 것이 나의 사명. 어쩌면 이 침묵 또한 망자들에겐 위로일지도 모르지. 대대로 침묵의 카타콤을 지켜왔지. 대대로 침묵의 카타콤을 지켜왔지. 망자의 목소리가 들린다네. 카타콤의 길 안내를 시작하겠네. 누구나 실수를 하고 후회를 하지. 원혼들을 자극하지 말게. 어쩌면 이 침묵 또한 망자들에겐 위로일지도 모르지. 은인들에 대한 어쩌면 이 침묵 또한 망자들에겐 위로일지도 모르지. 어쩌면 이 목소리를 낮춰주게. 카타콤의 길 안내를 시작하겠네. 누구나 실수를 하고 후회를 하지. 침묵의 카타콤을 지키는 것이 나의 사명. 어쩌면 이 침묵 또한 망자들에겐 위로일지도 모르지.
이렇게 차콜맛 쿠키 나왔어요. 에픽이 나왔는데도 마법교 후방이 나왔지만 이제 일성 갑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네.
아, 이제 비스킷 넣어볼게요. 이제 비는 없는 거는 넣어볼까 했는데 이거는 안 하는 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이거를 장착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0레벨 찍어줍니다. 그리고 비스킷은 마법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법형 어디 넣을 거면 이걸 넣을게요. 이제는 레벨을 시킬게요. 얘가 제일 좋을 것 같아. 갑니다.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겠죠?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자,
힘이 느껴지는군.
아껴 써야겠어. 아껴 써야겠다 이거는.
더 많은 영혼의 휴식을.
갑니다. 레벨업. 스킨 레벨 갑니다. 엄청 올라갔죠? 그리고 걔네들 올라갑니다. 레벨업을 가만히 시켜야죠. 비어 20인데 이거 열쇠가 있어. 이거는 레벨 시켜주겠습니다. 12강.
바로 나왔을 거죠. 12강. 145 나왔고, 12강 다 만졌고요. 이제는 자, 레벨 반 세크트 생겼고요. 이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다음 뽑기 영상은 사일런트 솔트 쿠키 비스트 뽑기 영상입니다. 이제 예, 오늘 이거는 뽑기 예정이어하고 이제 뽑으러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뽑기 영상에서 만나요.